인사이트, 나소희 기자 등호 배우 안보현과 조보아가 tvN 새 드라마 군검사 도베르만에서 호흡을 맞춘다. 3일 tvN 군검사 도베르만 측은 안보현, 조보아, 오연수, 김영민, 김우석의 캐스팅을 확정지었다. 군검사 도베르만은 돈을 위해 군검사가 된 도배만, 안보현 분과 복수를 위해 군검사가 된 차우인, 조보아 분이 만나 군대 내의 검고 썩은 악을 타파하며 진짜 군검사로 성장하는 이야기를 담은 드라마다. 극에서 안보현은 군복 벗을 날만을 기다리는 군검사 도배만 역을 맡는다. 훤칠한 키에 뚜렷한 이목구비까지 겸비한 도배만은 '패완얼'의 정석을 보여주는 인물이다. 특히 안보현이 KBS2 태양의 후예에서 완벽한 군복 핏으로 여심을 사로잡았기에 이번엔 어떤 모습을 선보일지 궁금증을 증폭시킨다. 조보아는 재벌 외동딸 출신의 신임 군검사 차우인으로 분한다. 강한 눈빛과 당당한 태도, 거침없는 언변까지 갖춘 차우인은 능수능란한 수사력을 선보인다. 탄탄한 연기력과 작품마다 화려한 변신을 보여준 안보현과 조보아의 만남에 기대감을 고조시킨다. 오랜만에 연기로 복귀하는 오연수는 창군 이래 최초의 여자 사단장 노아영으로 변신하고 김영민은 특수부 검사 출신의 변호사 용문구 역을 맡는다. 뮤지컬과 드라마를 오가며 연기 스펙트럼을 넓혀온 김우석은 20대 후반의 나이에 굴지의 대기업 회장 자리에 오른 재벌 3세 노태남을 그려낼 예정이다. 또한 군검사 도베르만은 영화 변호인, SBS 리멤버 아들이 전쟁, tvN 무법 변호사 등 법정물 대가로 인정받고 있는 윤현호 작가가 집필한다고 해 기대를 더 모은다. 군검사로 분한 안보현과 조보아의 모습을 볼 수 있는 군검사 도베르만은 오는 2022년 방송된다.